길을 가다가 이게 허연 게 있어서 뭔가 봤더니 포플러 물에 떨어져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였어요. 야, 지금 포플러, 포플러 지금 와, 와, 와. <laughs> 야. 비술나무 종자 위로 포플러 종자가 내려앉았습니다. 어마어마하네요. 와. <laughs> 와, 종자가 이렇게 가득 내려앉았습니다. 비술나무 종자 위로 포플러 나무 종자가 내려앉았습니다. 지금 여기, 여기 비술나무고요. 비술나무, 네, 비술나무고요. 그 다음에 요게, 요게 포플러 나무입니다. 종자가 달렸습니다. 요거는 비술나무고요. 포플러 나무는 수피가 더 밝은 색이고요. 옆에 맹아가 많이 나왔습니다.